뭐야? 야, 어이가 없네. <laughs> 너 에어컨 틀고 올 거야. 응? 차에서 더웠다고 이렇게 발열을 감지할 수가. 근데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오늘은 학교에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학교 납품을 갔는데요. 앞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학교에 출입하려면 발열 검사하는 카메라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 몸에서 열이 난다고 발열 체크 영상에서 빨간 영상으로 바뀌면서 발열감지, 발열감지 이렇게 나오는 것이었어요. 우리 계속 구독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마스크도 쓰고 또 방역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당혹스러웠습니다. 납품도 못하게 생겼는데 아무튼 그냥 가지고서 행정실에 갔더니 이렇게 발열 체크를 또 해줬어요. 합격입니다. 그리고 제 인적사항을 기록하고 납품을 성공하였고요.
토마토인가?
납품하고 나와서 봤더니 이렇게 텃밭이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우와,
도시농부 체험 스쿨팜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이었는데요.
엄청 많네.
다양한 작물들이 아주 많이 심어져 있었습니다. 예통이와 제가 심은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대농이었어요.
콩도 있고.
네, 이런 것도 하고 있더라고요.